안녕하십니까. 의공기사산업기사 강의를 하고 있는 서승효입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이천이십일 년도 일 회차 실기 문제를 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번 문제입니다. 일 번 열전쌍의 장점을 세 가지를 쓰라고 나와 있는 문제입니다. 열전쌍의 장점이라고 하면 일단 열전, 열전쌍이라고 하는 것은 온도 센서고요. 이 온도 센서인데 특히 열전쌍이라는 놈을 사용하는 이유, 장점에 대해서는 그냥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보편적인 장점들을 일단 세-, 쓰시면 어지간하면 맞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도 확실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한번 보시면 일단 응답 속도가 빠릅니다. 응답 속도가 빠르고요. 그 다음에 경제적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소형화할 수 있고 그러므로 경제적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가장 큰 이유, 센서로서 많이 사용하는 이유 중 하나인 오차가 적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열전쌍의 장점으로는 이 정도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열전쌍의 장점 세 가지, 일단 첫 번째로 경제적이라는 거, 아니 응답 속도가 빠르다는 거, 두 번째 경제적이라는 거, 세 번째 오차가 적다라는 거 알아두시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이 번 문제입니다. 이 번. 다음 괄호 안에 알맞은 용어를 쓰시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 굉장히 쉬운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왜? 한번 읽어보시면 유체에서는 마찰에 의한 저항에 관한 것을 무엇으로, 그 다음에 힘을 받고 나서 다시 되돌아가려고 하는 성질을 뭐라고 나와 있는데, 생체역학에서는 일과 이를 모두 합했더니 이런 성질이 있다더라 라는 얘기가 나와요. 생체역학에서 생체 조직과 관련된, 생체 조직과 관련된 어떤 역학적 성질이라고 한다라고 하면 점탄성을 쉽게 뽑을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 유체, 흐르는 거에 대한 저항과 관련된 거는 끈끈하면 흐르는, 흐름에 있어서 저항이 크겠죠. 끈끈하지 않으면 흐르는 데에 있어서 저항이 크지 않을 겁니다. 그것에 대한 게 바로 점성이고요. 그 다음 힘을 바꿔서 다시 되돌아가려고 하는 성질, 우리가 흔히 용수철을 보고 얘는 뭐가 어떤 힘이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까? 탄성이 있다 그러죠. 탄성력이 있다 그러죠. 얘를 탄성력이고요. 이 번이. 자, 그러면 탄성이라고 쓰면 됩니다. 참. 자, 그러면 일 번과 이 번을 모두 가진 성질이라고 해요. 점성과 탄성을 합쳐서 뭐라고 합니까? 점탄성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유, 그 생체 조직에 대한, 생체 역학에 대한 성질은 점성, 탄성, 점탄성 정도로만 알아두시면 되는데, 여기서 저는 추가적으로 알아주셨으면 하는 건 무엇이냐면 이 점성에 대한 모델, 탄성에 대한 모델이 있을 겁니다. 생체 모델이 있을 거예요. 아마 필기 내용을 하면서 살짝 보셨던 기억이 있으실 건데, 점성과 관련된 거는 대시폿이라는 게 있고요.
탄성과 관련해서는 스프링이라는 게 있었죠. 얘를 꼭 얘들까지 기억을 해두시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나오는 문제보다 혹시라도 점성에 대한 어떤 생체역학적 모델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는 순간 아, 대시포과 스프링을 묻는 문제구나, 이런 경우도 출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점, 점성, 탄성, 점탄성뿐만 아니라 점성은 대시포, 탄성은 스프링이라는 것까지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삼 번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삼 번. 이 문제는 많은 분들이 못 보셨을 거예요. 아마 의공기사를 공부하시면서. 그러면, 그런데 좀 맞추셨을 분들은 아마 컴퓨터 쪽에 관심이 많으셨거나 이런 분들이 아셨을 겁니다. 그래서 이 문제가 조금 특이한 문제긴 합니다. 거의 출제가 안 됐는데 이번에 한번 나왔어요. 일단 답은 이피롬이라는 친구인데, 자, 이십일 년도 일 회차 필기 문제를 보시면은 비슷하게 물어본 문제가 있습니다. 필기 문제 중에 데이터를 다시 기록하고 지우는 데 있어서 전기적인 힘을 사용하는, 사용하는 저장 장치는 무엇이냐라고 물어본 문제가 있었고, 그거에 대한 답은 이이피롬이었습니다. 일 회차 때 나왔던, 그 일 회차 필기에 나왔던 문제입니다. 이십일 년도 일 회차. 자, 그러면 얘랑 얘 차이가 무엇이냐? 똑같아요. 어디까지 똑같냐면 데이터를 지웠다가 새로 다시 기록할 수 있다라는 것까지는 똑같습니다. 그런데 무엇을 이용하냐의 그 매개체가 달라요. 이 두 개가. 얘는 자외선, 유브이라고 하는 자외선을 이용하고 얘는 전기적인 어떤 힘을 이용합니다. 그것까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혹시라도 이게 나온 순간 얘도 어떻게 보면 나올지 않을까 싶어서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답은 이피롬이고요. 혹시나 해서 구문지어서 또 알아놔야 될 거 이피롬인데 둘의 차이는 데이터를 쓰거나 지울 때 자외선을 이용하는 거, 전기적인 힘을 이용하는 거, 이러는 것까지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